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2021년도에 시행했던 건축설비기사 실기 문제를 같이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은 급기 온도를 검출해서 reheat 제어를 하고자 한다. 다음 공기조화 계통도에 가장 적절한 위치에 온도 검출기를 그려 넣으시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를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먼저 우리가 EA다라고 하게 되면 뭐예요? 요거는 우리가 exhaust air, 그래서 배기를 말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보면 exhaust air. 그래서 요거는 배기를 말하는 거예요. 배기. 배기. 그 다음에 여기에서 OA는 여러분들이 out air다. 그래서 요거는 외기를 말하는 거죠. 외기. 외기를 말한다. 이렇게. 요거는 이제 return air는 이제 뭐예요? 환기를 말하죠. 환기. 환기. 그 다음에 요거는 return fan을 말하는 거예요. 환기 팬을 말하는 것이고, 여기에서 얘는 우리가 cooling coil, 우리가 냉각 코일을 말하는 거고, 얘는 heating coil, 이렇게 해서 얘는 가열 코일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SF다라고 하게 되면 요거는 우리가 supplied fan이다. 그래서 이걸 급기 팬이다. 그러죠. 급기 팬. 그 다음에 우리가 SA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supplied air. 그래서 요거는 급기를 말하는 거예요. 급기. 급기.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 온도 검출기. 온도 검출기는 우리가 이제 DT라고도 우리가 쓰고, 그 다음에 뭐 DT, 우리가 D 이렇게 쓰죠. 우리가 요거는 이제 보통 우리가 duct temperature 온도, 자, 또 D, T, D 이렇게 써서 요거는 이제 duct temperature 이렇게 해서 우리가 검출기, 그래서 DT로도 쓰고 우리가 DTD로 쓰기도 하고, 또 검출하다라고 하게 되면 덕트 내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공기의 온도로 또 우리가 뭐 급기 온도를 갖다가 계측한다라고 하게 되면 검출기 자체는 우리가 바로 덕트 내에 설치하는 것을 우리가 센서죠. 센서. 센서가 우리가 이제 검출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DTS에서 센서, 뭐 이렇게 센서를 쓰기도 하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가 통상적으로는 이게 DT 이렇게 쓰죠. 자, 그래서 얘를 어디다 쓰냐 하게 되면 DT는 일반적으로 덕트용 우리가 검출기, 온도 검출기는 급기팬 출구, 우리가 급기팬, supplied fan, 우리가 출구 쪽, 다시 말해서 여기에 급기, supplied air 전에 우리가 여기에다가 주로 우리가 설치한다. 이렇게 뭐 DT 이렇게 뭐 DTS, 뭐 DTD, 예, 덕트 온도 검출기에 이렇게 어느 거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예, 통상적으로 다 우리가 이제 DT 이렇게 주로 쓰니까 우리가 온도 검출기는 supplied fan 출구 쪽, 다시 말해서 급기 전에 우리가 여기에다가 우리가 설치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전기난방에서 그림과 같은 주철제 방열기 1조를 갖다가 수입을 이음을 우리가 이용해서 설치하는데, 우리가 배관 재료, 품명의 수량, 방열기 밸브, 방열기 트랩의 우리가 규격을 산출해서 우리가 표를 갖다가 빈칸을 채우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는 지금 요 방열기에 대한 우리가 표시해서 우리가 3단으로 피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다가 맨 위에 상단 20이다 라고 하게 되면 요거는 섹션 수를 말하죠. 섹션 수. 섹션 수를 말한다. 이렇게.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형식 내지는 우리가 이제 방열기의 높이가 650mm다 라고 해서 650mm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25 곱하기 20이다 라고 하는 경우는 요거는 흡입관의 직경과 우리가 흡입 또 우리가 유출되는 우리가 토출관의 지름이 25mm, 20mm다라는 의미예요. 25mm. 흡입관은 25mm, 우리가 토출관은 20mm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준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우리가 방열기 밸브, 방열기 트랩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방열기 5에서 650의 쪽수. 쪽수는 이게 우리가 쪽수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우리가 20개다. 방열기의 쪽수가 우리가 20개다 이렇게 쓰시면 섹션수. 이렇게. 방열기 밸브다라고 하게 되면 방열기는 이제 좌우 이렇게 해서 요 밸브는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뭐야 25mm, 20mm에서 우리가 요거는 우리가 뭐예요? 몇 개냐. 그래서 요거랑 경우는 우리가 한 개씩 이렇게 설치해 주면 되죠. 자, 그래서 방열기 밸브의 규격은 우리가 25A, 이거 미리야요. 20A 이렇게 해서 각각 우리가 뭐야 한 개씩 이렇게 설치해 주면 되겠죠. 유입간경에 대해서 또 요거는 유출간경에 대해서 밸브. 자, 요거는 유입간경, 유출간경 25mm, 20mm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 개씩 이렇게 설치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엘보다. 엘보는 25에 몇 개, 우리가 20에 몇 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주로 우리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라디에이터, 방열기 주변에 우리가 신축 이음 장치는 주로 엘보를 갖다가 2개 이상, 3개, 4개를 이렇게 조합해서 나사의 우리가 회전에 의해서 우리가 신축량을 우리가 핸들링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엘보 25에 몇 개, 20에 몇 개인데, 이러한 경우는 우리가 명확하게 우리가 3개다, 4개다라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통상적으로 우리가 3개를 많이 쓰죠. 그래서 방열기 주변에 우리가 swivel 이음, 라디에이터죠. 방열기라는 라디에이터. 방열기 주변 신축이음은 우리가 swivel 이음을 우리가 이렇게 설치하는데, swivel 이음은 우리가 라디에이터 2개 이상, 뭐 3개, 4개로다가 우리가 조합돼서 우리가 표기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우리가 25에 몇 개냐, 요거는 그러니까 3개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요것도 우리가 3개다. 이렇게 통상적으로다가 우리가 swivel 이음은 엘보를 갖다 3개, 4개 이렇게 사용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3개를 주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를 보시겠습니다. 어느 공장에서 전기 설비 실내 발열량이 우리가 14,000와트이고 외기를 이용한 환기 설비를 실내 온도를 40도로 유지할 때에 환기량을 구하시오. 단 우리가 구조체의 열 이동은 무시한다. 외기 온도는 33도고 공기의 정압비열은 1.01 kJ/kg mass 켈빈, 공기의 density 밀도는 1.2kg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기에서 요거는 우리가 실내 발열량을 갖고서 우리가 여기 환기량을 계산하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Q는 우리가 주어진 조건을 고려하게 되면 우리가 여기에서 rho Q, CP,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은 외기 온도와 실내 온도니까 우리가 TR-T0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환기량을 계산했으니까 이거는 우리가 송풍량과 마찬가지로 송풍량을 구할 때는 우리가 이거 항상 우리가 현열 부하를 갖고 계산하는데, 여기에서는 실내 전기설비의 발열량이라 했기 때문에 발열량 자체로 여기에서 Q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rho CP. 자, 실내 발열량이에요. 실내 발열량. 자, 그런데 여기에서 단위가 중요합니다. 항상 계산 문제에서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공기에 대한 밀도, 공기에 대한 정압비열 이런 거는 전부 다 우리가 외우고 있죠. 자, 그래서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 공기의 정압비열은, 여러분들이 공기의 정압비열은 1.0046이라고 주어지기도 하고 1.005라고 주어지기도 하고 또 얘는 1.01 해서 킬로줄 per 킬로그램 mass 켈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어져요. 근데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고 큰 차이는 없죠. 그러나 요 정도는 머릿속에 메모리를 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공기의 정압비열을 1.01, 압력 일정한 상태에서 공기 1kg을 1도 높이는 데는 1.01 kJ 요만큼의 우리가 열량을 가열해 줘야 된다. 필요하다 이런 얘기죠. 자, 압력 일정한 상태에서. 그래서 1.2 곱하기. 여기에서 정압비열 1.01 이렇게. 실내 온도가 우리가 40도고 우리가 외기 온도가 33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요게 중요해요. 이렇게 와트. 우리가 이거를 우리가 잘 외워두셔야 되는데 최근에는 SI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unit operation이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1kW는 3600 kJ per hour 이렇게 해서 이러한 동력, 시간당 열량으로 환산하게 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1 kJ per hour는 3600분의 1 kW다 이렇게 해서 킬로와트를 킬로줄 per hour로, 킬로줄 per hour를 킬로와트로 다 이렇게 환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에서는 또 우리가 와트를 갖다가 뭐 자기 취향에 맞게끔 정리를 하는 거예요. 저거는 얼마예요? 14,000 와트는 14kW죠. 그래서 14에다가 3600을 갖다 곱해서 정리를 하셔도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기 취향에 맞게끔 얘는 어떤 사람은 14 곱하기 3600, 14kW, 1kW는 3600kJ per hour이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 발생 열량을 kJ per hour로 다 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똑같은 거예요. 뭐예요? 14,000에서 이런 경우는 와트를 갖다가 와트를 갖다가 뭐예요? 킬로줄 per hour로 하게 되게 되면은 요거는 우리가 3.6을 곱하면 되죠. 3.6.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해도 우리가 킬로줄 per hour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1와트는 3.6 킬로줄 per hour, 1 킬로줄 per hour는 3.6분의 1와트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거는 우리가 어떻게 표기를 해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단위에 대한 경우를 이렇게 정리를 해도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14kW에다 3600 하든가 우리가 14,000 와트에다가 3.6을 곱하든지 뭐 어떻게 해도 우리가 똑같이 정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요거 계산기 눌러주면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우리가 계산 문제는 여러분들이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1와트는 뭐야?
3.6 kJ per hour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1 kJ per hour는 우리가 3.6분의 1 와트가 되는 거죠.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계산기를 눌렀더니 얼마가 나왔습니까? 자, 계산기 눌러주면은 우리가 5940. 계산기 눌러줍니다. 5940.59 미터 3승 per hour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그래서 요러한 그 환기량 구하는 거, 외기량 구하는 거, 뭐 supplied 급기량 구하는 거, 이런 거 잘 외워두셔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